저희 오리백숙 하나만 주세요.
오리백숙 괜찮죠?
맛있겠다.
오리백숙이 삼십 분 걸려요, 삼십 분.
네. 아, 그래요?
제일 빨리 되는 게 뭐예요?
그러면은 빨리 되는 게 닭도리
도리탕은 이십 분.
아니면 염소전골은요?
염소전골은 바로 나와요.
아, 염소전골이 바로 나온대.
나도 되는데. 어, 염소 나 처음 먹어보는데?
먹어봤어요?
아, 뭐 안 먹어봤어요. 아, 처음, 처음 들어, 처음 들어보는 건데?
그러니까 어떻게 먹어봤다고 그러지? 아, 예, 염소전골이 이제 몸보신용.
어.
염소는 진짜 몸보신용.
예, 보신용이 있지.
염소 전골로 그냥 뭐 이 인분으로 해서 해드릴까? 할까요? 네.
그렇게 해주세요.
삼십 분 너무 많이 기다려.
예, 예.
사실 궁금해, 염소 전골 어떤 건지. 아, 태어나서 염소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난, 나 한 번 먹어봤는데 괜찮았어. 보양식이야. 음. <laughs> 왜?
아, 아니야. 좀 정신이 딴 데 갔었는데 집중할게.
음. 음, 그런 것 같아.
가끔 멍 잘 때려, 이렇게.
아니, 아니야. 그냥 멍 때려도 돼. 어, 이해해.
너무 집중이 안 되지?
음.
그래, 마음이 콩밭에 있다니까 지금.
그치.
영수는 또 위로해줘야 되잖아.
아, 근데 이게 진짜 하루가 다르고 시간마다 다르게 뭐가 벌어지니까 무슨 드라마가 너무 많으니까 진짜 영수 오빠는 그런 게 없나 봐.
음. 음.
그런 감정의 기복이라고 해야 되나?
아쉽고 힘, 슬프기는 한데 그렇다고 내가 흔들릴 정도는 아니야.
음. 음. 선택할 때도 별로 망설임도 없었잖아, 오빠는. 처음이야 있었겠지만.
음.
내가 올 거라고 생각했었어?
나름 나도 애써서 표현했다고 생각은 했었거든.
음.
음. 근데 너가 표정이 되게 안 좋았었잖아.
음, 음.
헤어졌을 때.
음.
어, 안 울 수도 있겠구나? 라는 생각도 했었지. 근데 나 왜 선택했어?
고마운 마음이 너무 컸고, 그리고 같이 있을 때 즐거웠던 것도 있었고,
음. 음.
그건 확실히 있었지.
음.
그러니까 저런 걸 좀 표정을 좀 밝게 얘기해도 되는데,
음.
못 숨기는
어.
음.
그러니까 데이트인데 지금 뭐 약간
성격인가 봐.
음.
음.
작별의식 같은 느낌이 좀,
어.
음.
예, 들어서.
아직도 계속 고민인 거지? 너의 지금 선택이 최종 선택은 아닌 거지?
선택은 오빠를 할 것 같아. 오빠를 할 것 같아. 오빠를 할 것 같거나 아니면 선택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고.
음. 음. 나를 하거나 안 하거나?
음.
음.
오빠도 알아. 너 지금 영호한테 가 있는 거 알아. 불리한 포지션이야 지금 우리 십칠 기 영수. 아, 예.
실례가 안 된다면
오.
음.
난 술 한잔 해도 돼?
왜?
나 너무 좋은 술안주잖아.
저, 저 기뻐하는 거 봐, 목소리. 아, 나 정숙 씨 이렇게 텐션 떨어진 모습 처음 봐.
국물 먹어, 몸 녹이게.
음.
근데 이렇게 데이트가 왜 이렇게 좀 어둡냐?
같이 좀 이렇게 좀 차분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.
아니 이거 저기 마음에도 없는 데이트를 지금 누군가는 하고 있어요. 누군가 얘기를 안 할게요.
네.
누군지 얘기를 안 하는데 둘 중에 한 명은 지금 마음에도 없는 데이트를 하고 있어요.
둘 중에 한 명은
지금 몸은 여기 있지만 영혼이 저쪽에 가 있단 말이에요.
네.
예, 그래서 그런 거야.
맛있어, 브로콜리.
그래서.
맞아.
잘 먹네.
아, 이거를 못 먹겠으니까 자꾸 브로콜리를 먹는 거야.
사장님, 여기 브로콜리 좀 더 주세요.
조금 냄새가 좀 강한 것 같아, 나한테도.
향이 있어서.
그리고 호불호가 있지. 그래서 들깨를 많이 넣거든요.
아니면 순두부 같은 거 먹을래?
어, 그럼 좋겠다.
행동은 예약 시간은 지금 괜찮아.
아,
조금 먹어볼게, 더.
음.
아,
어, 그 표정이 진짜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자기 스타일 아니야. 어, 아니야, 아니, 안 먹어본 사람들은 안 나.
음,
아니면 여기서 먹지 말고 들어가서 먹어도 돼.
응. 그래도 술도 시켰는데 좀 더 이따 가자.
음, 그래.
응.
낯선 음식은 좀 먹기가 좀 그렇긴 해요.
음.
그쵸.
언니 드셔보셨어?
난 많이 먹어봤지.
진짜?
아, 저는 안 먹어봤어요. 저는 안 먹어본 건 안 먹거든요.
음,
저는 친구들한테 먹자고도 안 해요. 그래서 일부러.
예.
향이 강해서.
어.
그래도 그거에 의의를 가질 수는 있겠네. 그 염소전골이 뭔지는 알았으니까.
응. 뭔지 알 것 같아. 아마 다시는 안 먹을 것 같아.
하필 기분도 안 좋은데. <laughs> 힘든 일을 극복할 때 주로 어떤 걸 해?
응.
질문 참 좋다.
그러게요.
일적으로 힘든 거는 그냥 더 열심히 하면 극복이 되는 것 같고,
음. 음. 마음적으로 힘든 건?
인간관계 마음적으로 힘든 거는 뭐 진짜 진짜 힘들면은 템플스테이 이런 거 갔을 때도 있었고.
음, 템플스테이.
어, 진짜?
와, 브로콜리 지금 몇 개를 드시는 거야?
어, 어.
지금 템플스테이 같아, 지금.
어, 그치?
이 자체가 템플스테이야.
어.
응, 더 안 먹고 왜?
브로콜리 많이 좋아해? 아니,
브로콜리랑 도토리묵 말고 먹을 게 없어. <laughs>
음.
여기서는.
그러니까 모든 게 다 꼬였던 것 같아. 그 이 상황들이 몸 컨디션도 안 좋고 사람들도 중간에 복귀하고 그런 상황에서 염소 전골까지. <laughs> 예, 예. 근데 예, 당황했죠. 찍었으면서 그렇게 울상 지을 거면 나를 왜 찍었지?
크, 안다니까. 다 알아.
아.
뭐지? <laughs> 네. 오히려 안 찍은 것보다 좀 기분이 더 별로 안 좋았던 것 같아요. 차라리 안 찍었으면 그냥 혼자라도 좀 시간을 가졌을 텐데, 네. 찍고 나서 그렇게 모르겠어요. 네.
그러니까 이런 거 선택해야 되는데, 선택해야 되는데. 최종 선택하겠습니다.
저 앞에 있는 사람이 이게 한 번은 괜찮은데 두 번까지는
어.
음, 맞아.
조금 힘들 수 있어.
그러니까 왜 선택했어?
아이고.
서로한테 미안하게.
그러니까.
아유.
에이.
제가 집중을 하나도 못했어요. 상대에 대한 집중도 못하고 상황도 집중을 못하고 계속 생각을 마음이 딴 데가 있으니까.
알아. 영혼이 빠져나갔더라고.
그런데 상황조차 그러니까 그게 배가 되는. 그리고 제 앞에 불편한 그 오빠의 모습을 보면 제가 한 번 더 불편해지고 저도. 불편해서 챙겨주라는 모습이 너무나 고마운 너무나 미안한 거. 그런 감정이 진짜 증폭이 됐던 것 같아요.
맞아.
이해는 해줘야 돼요. 근데 여러분들 이해는 해줘야 돼요. 저게 매너가 없는 게 아니야. 인간으로서의 어떤 감정이 그냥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.
어쩔 수 없어. 음.
예.
맞아요.
뭐 의도하고 저렇게 했겠어요? 자기도 이런 그림을 받겠냐고요.
맞아요.
매일 새로운 ENA.